오늘도 세계를 보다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세계를 보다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과거의 흐름을 살펴보고 오늘의 갈등과 변화에 대해 함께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러시아는 왜 항상 서방과 충돌하는가입니다. 과연 단순한 정치적 대립일까요? 아니면 역사 속 깊은 뿌리에서 비롯된 필연일까요? 아니면 역사 깊숙한 곳에서부터 비롯된 필연일까요? 수백 년을 이어온 충돌의 흐름 속에서 오늘날 러시아는 과연 어디로 향하고 있는 걸까요? 러시아라는 국가는 언제나 강한 인상을 남기는 나라였습니다. 시베리아 벌판을 넘어 동서로 광활하게 펼쳐진 영토, 위대한 예술과 과학의 전통, 그러나 동시에 반복되는 독재와 전쟁, 그리고 서방 세계와의 끊임없는 갈등. 그렇다면 왜 러시아는 끊임없이 서방과 충돌하는 걸까요? 러시아의 서방에 대한 태도는 단순한 외교 전략이 아니라 수백 년 전부터 이어져 온 역사적 경험과 집단 정체성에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중세 러시아가 몽골의 지배를 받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십삼 세기부터 십오 세기까지 러시아의 외세에 대한 깊은 불신을 남겼습니다. 외세의 지배 아래 굴욕을 경험한 러시아는 이후 독립을 되찾은 후에도 늘 외부 세계를 경계하며 스스로를 방어하는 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그 이후 러시아는 유럽과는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서유럽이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산업혁명을 거치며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로 나아가는 동안 러시아는 절대 군주제와 정교회의 힘을 강화하면서 내부 통제를 강화해 나갔습니다. 이로 인해 러시아는 유럽 세계 속에서 낯선 강대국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표트르 대제는 십팔 세기 초 러시아를 서유럽식 국가로 바꾸려 했습니다. 그는 수도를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옮기고 서양식 복장과 문물을 강요했으며 유럽과 동등한 대국으로 자리 잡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서구화 시도는 표면적인 변화에 그쳤고 러시아 국민들의 생활과 정서는 여전히 동방적, 전통적 요소에 뿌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러시아는 겉으로는 유럽처럼 보이기를 원했지만 내면은 여전히 독특한 길을 걷고 있었던 셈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 제정 러시아는 유럽 열강과 경쟁하며 팽창을 계속했지만 내적으로는 불안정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회주의 사상이 확산되고 민중의 불만이 고조되던 와중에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이 발생하면서 세계 최초의 공산주의 국가 소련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시기부터 러시아는 서방 세계와 전혀 다른 체제, 즉 자본주의 대 공산주의라는 이념 대결 구도를 형성하게 됩니다.
소련은 서방 세계와 전혀 다른 가치 체계를 가진 국가였습니다. 자본주의와 민주주의가 중심이 된 서방과 달리 공산주의는 평등과 계획 경제, 일당 독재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소련은 유럽 동부의 위성국가들을 만들고 미국과 함께 냉전 시대의 두 축으로 세계를 양분하게 됩니다. 냉전은 단순한 외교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념, 경제, 군사, 문화 전반에서의 충돌이었습니다. 쿠바 미사일 위기, 베를린 장벽, 아프가니스탄 전쟁 등 수많은 위기 속에서 러시아와 서방은 충돌을 반복했습니다. 결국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은 해체되었고 러시아는 새로운 길을 모색하게 됩니다. 그러나 냉전이 끝났다고 해서 러시아와 서방의 충돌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블라디미르 푸틴이 집권하면서 러시아는 다시 강력한 중앙집권 체제를 갖추게 됩니다. 푸틴은 안정을 우선시하며 언론과 야당을 통제하고 국가 자원을 전략적으로 운용하면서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을 되찾으려 했습니다. 이천팔 년 그루지아 전쟁, 이천십사 년 크림반도 병합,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침공까지. 러시아는 반복적으로 서방과 충돌해왔고 이는 단순한 지정학적 갈등이 아니라 역사적 불신과 자국 중심의 세계관에서 비롯된 행동이기도 합니다. 러시아는 자신이 세계의 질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강대국으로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서방의 확장, 특히 나토의 동진은 러시아 입장에서는 위협으로 받아들여졌고 이에 대한 대응으로 군사적 행동을 감행한 것입니다. 또한 푸틴 정권은 국내 정치적 지지 확보를 위해 외부의 적을 만들어내는 전략도 사용해왔습니다. 오늘날 러시아는 경제 제재와 국제적 고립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들의 외교는 강경하고 미디어는 철저히 통제되어 있으며 국내에서는 애국주의와 제국의 부흥이라는 메시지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러시아와 서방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냉전처럼 다시 한번 세계가 양분될까요? 아니면 러시아 내부의 변화가 새로운 길을 열어줄까요? 역사는 반복되지만 항상 같은 방식으로 반복되지는 않습니다. 러시아가 과거의 그늘을 넘어 새로운 미래를 만들 수 있을지 세계는 지금 그 흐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계를 보다는 당신과 함께 과거를 돌아보고 오늘을 생각하며 내일을 준비하는 이야기를 전하겠습니다.